자기 지뢰만 잘 피해리. 야, 자기 지뢰 그거
아, 맞다.
대피선도 터진다.
아, 진짜?
조심해라. 대피선 활성화 되기 전에 자기 지뢰 다 없애버려.
대피소를 음, 가까이 있는 거?
저거 때문에 대피선 터질 수도 있다더라. 물론 자폭도 대피선에 들어간 뒤 절대 붙게 하면 안 된다.
<laughs> 음, 근데 나도 어지간히 협동전 많이 했다. 270.
그게 뭐 많이 했노?
그래도 시작한 지 이거 한 1년 반 정도 안 됐나?
그렇지, 내가 왜 안 오니? <laughs> 첫 업적을 봐야지. 첫 업적 보면 나올 거야.
음, 와, 씨.
광물이 부족합니다.
처음부터 때리뿌노.
아, 처음에 한 대 맞는다더라.
그러니까.
어, 그냥.
나 지금 얘 맞았잖아. 개떡 같은 새끼.
여긴 아수라장이 돼버렸습니다, 사령관님.
그냥 맞는 거래.
이 채광 작업은 이제 틀렸습니다. 당장 여길 떠나야 합니다. 하지만 사령관님의 보호가 없으면 저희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갈갈이 찢겨버릴 겁니다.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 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이렇게 또 3연휴가 끝나는구만.
아, 이 새끼 놀았지. 놀았는데 왜 바쁜 척하노?
왜? 아니, 나 안 바쁜데? 바쁜 척 한 적이 없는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근데 뭐 한이 많이 하노?
아, 그거, 스팀 게임 하고 있었거든. 스팀 게임인데 이제 그 캐슬베니아식으로 그 맵 존나 복잡한 거 있잖아, 게임.
몰라.
그래가지고 세이브 존을 찾아야 되는데 아니면은 그때까지 한 거 저장되지 않은 내용 다 날아가니까 아깝잖아. 그래서 저장만 하고 너랑 할라 했지. 아, 그러니까. 멀티라서 다행이다. 아니면 리방각이었잖아.
보고 하면 되지 뭐. 굳이 뭐 리방 꼭 할 필요 있나 뭐.
부속 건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건물을 빨리 부숴라. 건물이 시야 준단 말이야.
어. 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꾸고 있다. 걱정 마라.
함선 하나가 더는 못 기다리겠다고 하는군요.
자기 질에도 시야 준디.
곧 이륙한다고 합니다.
어.
사령관님이 돕든 안 돕든 간에요.
됐다. 와, 죽겠다. 으악!
현대 과학의 경이로움이라.
죽었다.
아니, 방울비행이 죽으면 의미가 없잖아. 어떻게 수비할래 니 그러면.
여기는 노바.
일단 빼야지.
의료선 빨리 지어라.
상황은?
업그레이드 완료.
그러게.
아, 내 못 가겠네.
잘 들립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와, 이거 씨, 노바 죽을 뻔했다.
동맹이
확인했습니다.
저 멍청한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조종사가 엔진을 가동했습니다.
자기 질에 맞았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는 무사히 이륙하지 못할 겁니다.
어이구야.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밤까마귀 가동. 출동 가능합니다.
이 감염체들은 시야 안 준대.
듣고 있습니다.
네, 안 주네.
친구들은 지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보니까.
사령관님, 도와주지 않으면 모두 죽을 겁니다.
현재 경로 시스템 이상
뭐고? 아. 일단
야, 밑에 저거
전장에서 적대적 프로토스를 발견했습니다.
확인.
쏴봐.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간다.
위에도 나왔다.
확인했습니다.
음.
전장 상황
땅굴벌레 빠았고.
출동 가능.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저 함선의 장갑은 감염체들의 공격을 오래 버텨내지 못할 겁니다. 놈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야, 이거 옵저버 빨리 없애라. 시야 준다 얘가.
가능. 즉시 실행.
옵저버 때리라고.
방금 뭐라고 하셨죠?
옵저버.
옵저버 때리고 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프로답게.
아씨, 노바 뒤졌네.
작전을 수행합니다.
됐다.
정말 대단한 치료장치군요.
즉각 실행.
듣고 있습니다.
됐다.
반드시 해내죠.
막았다.
함선이 이곳을 빠져나갑니다. 이제 거기에 병력을 더 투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명령 대기 중.
개판이구만.
바이네.
여기는 노바.
지원 요청.
명령대로.
지원 요청.
이동 중.
전장 상황
야, 여기
응?
명령 수행합니다.
밑에 공세 왔잖아.
확인. 체제 상황.
상황은?
공사 왜 일로 오노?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동맹이 공격받고
적당히 멀티해래 여기. 멀티해래.
무엇을 원하십니까? 즉시 실행.
시작합니다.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이동 중.
적 공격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자.
함선에 도착하기 전에 저지하십시오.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확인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장 상황 검색.
업그레이드 완료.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뭐고 뭘로 보는 거고 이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씨.
다시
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죽었냐?
또 죽었다. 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출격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펠모리안 조합이 저희에게 제공한 섬멸 전차에 그만 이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저희들 대신에 섬멸 전차를 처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야?
지원 요청.
어?
시작.
지금 다가오는 적 공격을 조심하십시오. 감염체보다 훨씬 더 빨리 함선을 파괴할 수 있는 녀석들입니다.
SCV 어디 갔어?
다음번엔 아문이 함부로 우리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은신 모드 돌입.
출동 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또 빠네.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아!
프로답게. 이동 중.
아이씨, 잘못 뽑았다.
확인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이동 중. 알겠습니다.
아, 여기서 배가를 뽑네.
잘 들립니다.
으흐.
그러면 안 되는데, 씨.
시스템 이상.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 명령대로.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은폐한 적들이 이 근처에 숨어 있다.
알겠습니다.
탐지기는 어디 있지?
씨, 어디죠?
부속 건물 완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까마귀 가동. 전장 상황 검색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프로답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유령 하나보다 둘이 낫지.
업그레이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서둘러 움직이십시오, 사령관님. 저 함선의 승객들은 죽더라도 도망치다 죽을 생각인 것 같습니다.
아, 이거 깔아놨네.
섬멸 전차들이 시설로 돌아가면 공격할 기회가 사라집니다. 파괴하실 거라면 서두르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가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프로답게. 제거합니다. 잘 들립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적이 공격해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함선이 발사를 준비합니다. 함선을 지켜주십시오. 너무 늦기 전에.
상황은 알겠습니다.
이
잘 들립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밤까마귀 이상.
업그레이드 완료.
시스템 이상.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묵 버리고 가.
잘 들립니다.
버려야겠네.
저 함선이 지금 감염체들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해방선이 없다.
이동 중.
지원 요청.
그러게.
가고 있습니다.
해방선을 보내야 돼.
우와 씨. 조졌네.
여기는 노바. 명령대로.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명령대로. 알겠습니다.
오목 실패네.
잘 들립니다.
음. 버려야겠다.
확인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됐다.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이거나마 잡자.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섬멸 전차들이 돌아갔습니다. 녀석들이 이 행성을 불바다로 만들 거면 우리가 대피한 이후에 그랬으면 좋겠군요. 꽤 많은 대원들이 궤도로 대피하는 데 성공했습니다만 아직 가야 할 길이 멉니다.
출격 준비 완료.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불청객이 접근합니다.
사령관님,
말씀하십시오. 정찰 전차 나가신다.
부르셨나요?
명령을 내리.
네.
역병 전파자가 죽었습니다. 속이 다 시원하군요.
상황은 다시 말 여기는 노바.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잘 들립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거리를 좁혀옵니다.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한 함선의 승객들이 지금 극도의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벌써 시작했네.
아마도 조종사가 이륙 버튼을 누르려는 것 같습니다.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출격 준비 완료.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상황은
뭘 날려버릴까요?
네.
듣고 있습니다.
아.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배가 잘못 뽑은 게 좀 크다.
부르셨나요? 기지로 이동합니다.
전장 상황으로 시스템
네가 그쪽에 하면 내가 왼쪽을 보겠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함선이 경솔하게도 발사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가서 도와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이거 공세 온대.
즉시 임무 지시 접수 명령 수행합니다.
와우.
무엇을 원하십니까?
여기는 노바. 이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역병 전파자가 언제까지
아군이 공격받고
무장 수송 차량 뺏었다.
지상에 머무르진 않을 겁니다.
뭐? 안에 뭐 있는데?
처치할 거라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몰라, 아무것도 없어.
듣고 있습니다.
명령 대기.
적이 움직이는군요. 막아야 합니다, 사령관님. 녀석들이 또 함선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진 아시겠죠?
맞네.
해방의 시간이 왔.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은 사령관님 덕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륙해야 할 함선들이 더 남았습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시작합니다. 임무 즉각 실행합니다. 지시 접수 확인. 통제 권한 확인. 작전을 수행합니다. 지원 요청.
이제 그만해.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여기는 말씀하십시오. 상황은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잘 상황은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우와. 시작할까?
대기 중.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 완료.
방어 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 감염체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씨, 자폭 때문에 지뢰 다 터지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장 밤까마귀 가동.
동맹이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관이네 터지는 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됐네.
탈출이 진행 중입니다. 저희 모두 사령관님께 큰 빚을 졌습니다.
알겠습니다.
봉쇄.
여기는 노바.
마지막이네.
응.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그래도 여기 아니라서 다행이네.
여기는 노바.
똑같지?
아니 여기는 그 알이 톡톡 터져가지고 더 짜증난단 말이야.
아,
명령을 내리십시오.
명령.
듣고 있습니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명령을
방금 뭐라고
동맹이
이
하셨죠?
공격받고 있습니다.
멍청이들아.
우와!
반드시 해내죠.
우와!
가고 있습니다.
뭐함?
명령대로
다 죽음.
우리가 파리처럼 죽어나가고
프로답게 끝난 일이라.
어, 해병 전멸 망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 완료.
빨리 뽑아라.
응.
해방의 상황.
난 해병이 싹 죽었네.
목적지 설정. 물론이죠. 이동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
몇 대만 더 대피시키면 우리 모두가 여길 빠져나갈 수
오, 그냥 시작해버렸네?
응.
있습니다.
뭐 못할 것도 없고.
여기는 노바.
음, 음.
다시 방금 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은
저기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이동 중입니다. 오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걔가 죽고 나서 안 뽑는다.
방어드론 가동.
쓸모가 없어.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야, 잘 막네.
출동.
곧 함선을 향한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겁니다.
끝났네.
그러면 학살도 시작되겠죠. 우리에게 남은 마지막 함선들입니다. 한 대만 더 잃으면 우린 끝입니다.
수고.
쑥.
대피가 모두 완료됐습니다. 정말 지옥 같은 경험이었습니다, 사령관님.
존나 삽질했네.
그러니까.
저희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존나 삽질했네.